민간 소비가 기여하는 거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비상 대책을 내놔야죠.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고.
이게 현실이에요.
지금 이런 처지에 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겉과 속이 다른 것에 대해서 심판하는 것도 있지만 깊이 들어가 보면 가장 큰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경제였을 겁니다. 경제. 아니, 살만해야죠. 살다 살다 이렇게 사는 거 처음이다 이렇게들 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아까 그 김종혁 조직부총장 그 얘기를 한 가지만 더 들어봅시다. 그러니까 이제 언론인 출신이라서 끝나고 나서 제대로 분석은 하더라고요. 경제 얘기도 해요. 그거 한번 들어봅시다.
저희가 경제는 이렇게 어렵고 사람들은 다 아우성치고 힘들어 죽겠다 그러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 예를 들면 경제수석이나 혹은 정부의 경제 관료들이 나가서 우리 정부 때문에 잘못된 거 아니에요. 천억이나 되는 빚, 저 나라 빚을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국제경제가 이렇게 나빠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맨날 무슨 뭐 성, 수출이 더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만 맨날 해대요. 그리고 누구라도 나와서 아, 정말 이러이러한 여러분들의 고민에 대해서 저희 정말 공감합니다. 책임짐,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이러한 이유로 돼서 이렇게 어려우니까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는 얘기를 저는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청와대 경제수석, 용산의 경제수석이 됐든 아니면 우리의 경제관료들이 나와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어려우시고 사과값 올라가고 대파값 올라가고 양파값 힘들어지고 이런 것들에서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김종혁 부총장도 저런 인식을 갖고 있으면 이제 깊이 좀 성찰해서 이 다음에 제대로 정치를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요. 경제를 지금 어떻게 만들어 놨습니까?
음.
내가 경제에 아무런 관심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대파값 팔백칠십오 원으로 본인이 그냥 커밍아웃 해버린 건데요. 시골아이 아이디 쓰시는 분이 이런 걸 보내셨어요. 정말이지 너무 힘들어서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건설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일 년째 봉급 못 받고 집은 빚으로 망해가고 남은 돈 이만 원.
어.
처절합니다. 생을 마감하고 싶네요. 미래가 안 보이네요. 목숨을 유지해서 살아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김성환 평론가 어제 기사 보니까 이제 시작됐다라고 뭐 하면서 지금 지역의 건, 저, 건설업 부도가 벌써 난 데가 아홉 군데가 넘는다 이런 기사를 봤어요.
네.
그 건설업 경기가, 그러니까 아니, 오늘 이제 한겨레신문에서도 지적을 했는데요. 이 책상머리 앞에서 사람들이 경제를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국민들이 실제로 체감하는 경기하고 지금 나오는 수치하고 이거 완전히 다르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경제 성장률이 지난해, 지난해 팔 분기 연속으로 영 퍼센트대 성장률이었어요. 이게 환란 이후에 이런 성장률이 나온 게 처음이에요, 대한민국에서. 그 정도로 경제가 다 망가져버린 상황인데 그 기저효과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번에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대 초반까지 올랐다고 하면서 정부에서 어제 성태훈 정책실장하고 기재부까지 다 총동원해가지고 나와서 막 이례적으로 이 경제 다, 대한민국 경제 살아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실제 국민들이 느끼는 경제 성장률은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거였어요. 아, 이거 민간 주도로 성장한 거다. 음. 그러면서 추경 편성할 필요가 없다는 투로 지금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런 식이에요, 반응이. 이거 가지고 지금 오버하는데 음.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경제 성장이 이렇게 계속 갈 거냐, 여기에 대해서는 회의적으로 전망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금리도 높은 상황이죠. 환율도 지금 거의 천사백 원대 가까이 가, 되잖아요. 이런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계속 수입 물가는 이 물가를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란 말이에요. 국민들은 실질 임금이 오히려 마이너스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걸 바꿀 생각은 안 하고 반도체나 이런 것들 수출이 조금 좋아져가지고 수출이 늘어나가지고 지금 경제성장률이 일 퍼센트대 일 점 삼까지 올랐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 퍼센트대 효, 영 퍼센트대 성장률을 기록하다가 그거에 비해서 일 점 삼 퍼센트가 된 거예요. 근데 한국의 잠재 성장률은 거의 일 점 구 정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 잠재 성장률도 안 되는 경제 성장을 이뤄놓고 윤석열 정부가 경제 지금 살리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막 오버하면서 지금 막 이렇게 정부하고 대통령실이 얘기하고 있다는 게 너무 황당할 뿐이에요. 그리고 지금 임금 체불 규모가 올해 들어서 사십 퍼센트나 급증했어요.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어제 경제신문 기사 제목 소개를 해드리면 결국 올 것이 왔다.
아.
지방건설사 연쇄 부도 공포 현실화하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올해 일 분기 아홉 개 부도 처리, 자진 폐업 신고 건설사도 구백구십팔 개, 주택건설 인허가는 줄어든 반면 전국 미분양은 삼 개월 연속 증가. 지금 이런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 제가요, 어제 카페 일 주년을 맞이해서 참 마음을 새로 먹었어요.
분노도 좀 잘 안 하고, 그러니까 화 잘 안 내고 분노도 좀 차분하게 하고 욕은 절대로 안 하고 이렇게 좀 해야 되겠다. 우리 애청자님들이 저놈아 너무 욕을 많이 한다고 요즘에 좀 뭐라고 그러시니까. 그런데 아 욕이 안 나오게 생겼습니까? 이런 상황인데 어저께 정책실장이라는 자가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한번 들어보실랍니까? 욕 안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수출 호조에 더해서 소비, 건설 투자 등 내수 반등이 함께 이루어지면서 균형 잡힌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민간 소비가 통신기기, 의류, 음식, 숙박 등을 중심으로 증가세가 확대되어 나타나고요. 소비 심리가 회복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 민생 경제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수준으로 판단됩니다. 물론 이제 아직도, 아직 금년도 전망치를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당초 예상했던 이 점 이 퍼센트는 어, 넘어서지 않을까 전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 변호사님 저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아니래요. 그리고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언론도 정말 반성해야 된다는 게요. 왜냐하면 이런 실적 같은 게 이제 뜨면 속보로 막 타전을 하니까요.
음.
일 퍼센트대 성장했을 때 제가 방송에 출연 중이었는데 어우, 성장세 회복 뭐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짚어주신 대로 일 퍼센트대 경제성장률은요. 아이엠에프 이후에 사실 듣도 보도 못했다고 봐도 무방한 수치예요. 그러면서 언론들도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까? 민간 주도의 역동적 성장 복귀, 깜짝 성장 일 점 삼 퍼센트, 수출 내수 동반 견인, 깜짝 경제 성장률 일 점 삼 퍼센트, 경기 회복세 뚜렷. 이거 국민들이 체감하고 있습니까? 아까 보셨잖아요. 지표가 어떻게 나옵니까? 건설사들이 천 개 가까이 줄 폐업했다는 거 아니에요. 일 분기에만 아홉 개가 지방에서 도산했다는 겁니다. 저희도 자문하는 회사가 있어서 경제지표를 좀 체감할 수가 있어요.
예.
피에프 상품에 이 법인이 투자를 했다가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음.
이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자영업자들 잘 먹고 삽니까? 그렇지 않아요. 대통령 대형마트 가셨죠? 그것도 얘기 들어보니까 원래 시장을 가려고 했다는 거예요. 공무원들이 대형마트 가려, 가도록 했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잘 세팅된 데서 인하에 인하에 할인까지 더해가지고 팔백칠십오 원 만들어서 대통령 앞에 갖다 댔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큰 문제입니다. 이러는 사이에 아까도 올려주셨지만 극단적 선택까지 생각한다는 거예요. 왜? 월급을 못 받으면요, 사람은 죽습니다. 생계가 음. 유지가 안 돼요. 가족들 어떻게 건설할 겁니까? 지금 지방 건설 경기 다 죽어가가지고 일용직도 못 뛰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라 지도자로서 이렇게 당당한 태도 견지할 수 있어요? 깜짝 성장세 잃었다고 자평할 수 있습니까? 이러니까 욕을 더 먹는 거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등을 돌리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근데, 경, 근데 경제는 심리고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예.
때를 놓치면은 백약이 무효한 거거든요. 국제경제가 어렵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경제가 더 어렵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대통령이라는 자는 지난 이 년 동안 경제를 포기하고 정치를 포기해서 수사만 그렇게 골몰한 겁니까?
그 성적표를 지금 받고 있는 거거든요. 거기다 지금 성태윤 정책실장은 이분이 교수 출신인데 완전히 지금 탁상공론, 책상머리 경제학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본인이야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고 밀린 이자가 없으니까 아무 문제 없겠지만은 한번 거리를 나가보십시오. 뭐 저도 제 개인적인 경제 사정을 봐도 금리가 올라가니까 월급 버는 건 똑같은데 이게 다 어려운 거거든요. 물가가 올라가고 정말로 서민들이 살아가는 민생경제의 현실은 하루하루가 정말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는 순간인데 정책실장이라는 자가 이런 인식을 갖고 있으니 대통령도 정치에 관심이 없고 정책실장도 정책에 관심이 없으니 정말 큰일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작년 한 해 내내 상저하고 국민들이 희망 고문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반기에는 경기 좋아질 거라고 내내 희망 고문 당했는데 알고 봤더니 일 점 사 퍼센트 성장이었어요. 실질적으로는 팔 분기 내내 영 퍼센트대 성장이었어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이 기저효과 때문에 일 점 삼 퍼센트 성장한 걸 가지고 막 축포 터트리고 막 이제 경기 다 살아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걸 누가 믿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경제 성장률에 기여하는 거 항목별로 이렇게 보면요. 민간 소비가 기여율이 영 점 팔밖에 안 되고요. 정부 소비가 영 점 칠이고요. 건설 투자가 이 점 칠이에요. 이게 제일 높은 거거든요. 설비 투자가 마이너스 영 점 팔, 수출이 영 점 구, 수입이 마이너스 영 점 칠이에요. 근데 건설 투자가 늘었다고 하는 게 실제로 건설이 경기가 좋아져서 늘어난 게 아니라 분양 때문에 늘어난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경기가, 건설 경기가 좋아져가지고 이런 수치가 나온 거라고 보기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근거로서 얘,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도 황당할 뿐더러 전체, 전체 지디피에서 민간 소비가 기여하는 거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그럼 국민들이 돈을 못 쓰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거, 이거 가지고 어떻게 경제 성장이 금방 이루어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걸핏하면 재래시장 가잖아요. 가가지고 떡볶이 먹고 오뎅 먹고. 재래시장을 왜 갑니까? 바닥에 흐르는 체감, 경기 이런 것을 느끼려고 가는 거 아닙니까? 본인 가서 뭐 떡볶이 먹고 그러고 환호받고 여기에 빠져가지고 국민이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민생이 어떻게 도탄에 빠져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윙크님, 건설 경기 다 망해서 관련 일거리도 없는데 뭔 개소리여, 다 망하고 있는데. 김윤명님, 건설사뿐만 아니라 건설 관련된 업체도 다 도산하고 있습니다. 왜 안 그러겠습니까? 성난 가브리엘라님, 슈퍼나 시장 가보세요. 자영업자들한테 물어보세요. 이경란님, 국민들을 완전히 바보로 알고 있네요. 알고는 있었지만 정말 문외들만 용산에 모여있는 것 같아요. 다니엘님, 자기 주머니는 넉넉한가 보네. 대갈매님, 경제회복이라면서 사과값은 그대로냐 입벌구 정권아.
김금연님, 여기 울산인데요. 경기가 완전히 바닥이고요. 조선업도 이, 삼 년 뒤에나 활성 가능하답니다. 그런데 국가는 잘 되고 있다? 정신 차려라 정부야. 만호미님, 작년에 부동산 분양하면서 나라 경제 끝났어. 지금 부작용 돌아오는 거야. 제이에스 이공이이 님, 직원 다섯 명 근무지인데요. 손님이 너무 없어서 걱정이 태산입니다. 잘릴까 봐서.
음.
이향님, 국민들만 바라본다면서 국민들 삶은 죽음인데 자기네들은 무슨 위로 오찬 무슨 행사라는 이름으로 국민 세금으로 잔치 벌리고 있어요. 정말 그래요. 이 짓거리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낙선자 모임한다고 그러면서 또 청와대 영빈관에서 행사하는 것 보고, 아, 정말 뭐냐 저게 도대체. 왜 그러면 청와대를 나왔냐고. 하... 박혜림님, 조개집 폐업하고 분식집 차렸는데 <clears throat> 열 시 오픈해서 지금 떡볶이 한 개 팔았습니다. 이런 소리들을 듣는 자리가 지금은 국민소통수석이 아니고 시민사회 수석인가?
네, 시민사회수석.
뭐
네.
이제 시민사회 수석실을 이제 폐지한다는 거고요. 이제 홍보수석이 또 같이 있죠.
아, 폐지, 폐지 안 하고 둔다, 두긴
음.
다시 또 뭐 둔다
둔다나 봐요. 어,
또 둔다는 걸로.
어찐다
둔다, 어,
음.
또 뭐 이러고 예.
두긴 둔다는 것 같아요.
예.
있으면 또 뭐 하겠습니까? 많은. 아니 정말 국민들이 이렇게 죽어나는데 한번 좀 척이라도 하든지 말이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이재명 대표가 성태훈 실장 이런 거 발언 듣고 참 아니하다 그렇게 지적을 하던데요. 그 말 한번 들어보죠.
국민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렵다입니다. 제가 듣기로 어제 여당의 총선 평가 토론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민생 경제가 추락하는데 관료들이 티비에 나와 수출이 잘 되고 있다 이런 소리만 하더라. 그런데 이런 목소리와 무관하게 지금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 발표를 하면서 대통령실이 성장률이 이 점 이 퍼센트를 넘어설 거다 이렇게 전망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이 지금 민생위기를 너무 안이하게 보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 뭐 비상대책을 내놔야죠. 어떻게 내놔야 됩니까? 일단은 인식을 해야죠. 근데 이제 여기서 막히는 거예요, 신인규 위원장님. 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상대책을 내놓겠습니다 해도 지금 살까 말까 하는데 오죽 죽겠으면 이제 민주당에서 국민 한 사람에 이십오만 원씩 내 사 인 가족이면 백만 원이라도 일단 좀 살려놓고 보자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정책실장이라는 자가 나와서 앞으로 좋아질 겁니다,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는데 비상대책이 나오겠냐고요.
근데 모든 사람이나 또 가게나 버틸 수 있는데 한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그 한계에 지금 많이 다다라 있어서 정말 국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한시가 목이 마, 목이 타는 이런 상황이라서요. 저도 대통령 임기가 삼 년입니다만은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를 위한다면은 정말 뭔가 중대결단이 좀 필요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늘 하고요. 또 하나는 지금 경제도 문제지만은 대한민국 이 초저출산을 어떻게 할 겁니까? 삼백팔십 조를 써도 지금 영 점 칠이 깨지고 대한민국 이제 더 이상 아이 울음소리가 안 들리는 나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해결할 능력이 없거나 해결할 의지가 없으면은 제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뭔가 본인이 좀 결정을 해라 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 오늘 갤럽에서 나온 조사를 좀 보니까 지지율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십사 퍼센트로 딱 일 퍼센트 올라갔는데 매우 충격적인 것은 티케이 지지율은요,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십 퍼센트가 티케이에서 떨어졌고요.
어.
그리고 중도층과 무당층도 보면요, 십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급전직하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 근데 이제 뭐 다른 쪽에서 이제 그 응답층이 더 올라가서 많이 잡힌 것 같은데 티케이에서 십 퍼센트가 빠졌다라는 것은 전통 지지층이 빠진 거거든요.
근데, 어, 근데 어떻게 일 퍼센트가 올라가죠?
아무래도 이재명 대표를 또 다시 만난다고 하니까 전통 지지층들은 또 반발을 했을 가능성이 지표로 나타나는 거고, 무엇보다도 협치의 손길을 내밀어도 중도무당층은 지지율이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그럼 윤석열 대통령 앞으로 국정운영 어떻게 하죠? 앞으로 이제 정진석 비서실장하고 머리 맞대면은 묘안이 나옵니까? 이철규 원조 찐윤이 가가지고 원내에서 휘저으면은 지지율이 올라갑니까? 저는 진짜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 중에 위기고, 이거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운전대 내려놔야 될 시간만 다가오고 있다. 저도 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고, 그 특단의 조치를 가는 가장 첫 단추는 전 채수근 특검, 채수근 상병 특검이다. 모든 거의 시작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네, 지금 방금 전에 말씀하셨으니까요. 갤럽 조사에서 서울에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십구가 나와서 십구.
어, <gasps> 이십도 안
십구.
이제 없는 거예요, 십
되네요.
네, 십구가 나온 거예요.
퍼센트대는.
서울에서. 인천 경기가 이십이,
어.
광주 전라 구.
그러니까 대전, 세종, 충청이 삼십삼이고 대구, 경북이 대구, 경북이 이십오예요.
아.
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십 퍼센트.
부울경이 삼십일 이렇게 나왔어요.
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십 퍼센트 초반, 그러니까 지난주하고 비교했을 때 더 푹 하고 안 빠진 거를 천만다행이라고 가슴 쓸어내려 내려야 될 상황이지, 이 일이 움직였다는 건 사실 일이라는 숫자는 별로 의미가 없는 거고요.
음.
더 확 추락하지 않았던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대통령실에서는.
음.
근데 지역별로 보면은 겨우, 겨우 진짜 삼십 퍼센트 초반 나온 부울경이 떠받쳐주지 않았으면은 이번에 이십 퍼센트 초반, 아니 거의 음. 이십 퍼센트, 이십, 이십 정도 나올 수 있는 수준밖에 안 됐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라고 봐야 되는데 아마 이거 안 볼 것 같은데요. 대통령실은 보고 안 할 것 같은데, 대통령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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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심한데.